네, 하지만 봉쇄령 완화 조치에 대한 우려는 여전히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대학교의 한 연구소는 주민 이동성이 증가하면서 코로나 사망자가 급증할 것이라는 예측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오는 팔월 사일까지 무려 십삼만 칠천 명이 숨질 수도 있다는 것이 이 연구소의 예측 결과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삼현 기자 보도입니다.
이번 여름 시민들의 이동성 증가로 코로나 사망자가 급증할 것이라는 연구 조사가 발표됐습니다. 워싱턴 연구소는 오는 팔월까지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십삼만 칠천여 명에 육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구소 측은 시민들의 휴대전화 이동 노선 데이터를 바탕으로 연구가 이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주에서는 열흘 사이 이동성이 이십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동성이 많은 것은 사람과 더 많은 접촉을 의미한다고 해석했습니다. 여름 날씨로 접어들면서 관광지에 사람이 몰리는 것도 코로나 감염을 부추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미국주 절반 이상이 이동 제한 조치를 해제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